어? 장님 뭐 해요?
아, 바탕화면에 이거 있었어요.
네.
게임 기획서.
게임 기획서? 저거 보여주세요.
어, 네. 어? 메일이 왔어요.
메일?
입사 첫 임무를 드립니다. 만들어진 게임이 기획서와 같은지, 다르다면 어떤 점이 다른지 버그를 찾아내는 업무입니다. 오류는 세 개가 있을 겁니다. 다 찾고 회신 주시기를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모두의 테크 신입사원 자몽과
연두입니다. 깃발을 누르고 인트로 화면이 나타나면 게임 시작 버튼을 누릅니다. 내가 가질 캐릭터의 고유 스킬을 선택하면 게임이 시작됩니다. 캐릭터는 네 개의 화살표 키로 총 여덟 가지 방향으로 움직입니다. 캐릭터가 화살로 몬스터를 맞추면 몬스터에게 공격 이펙트가, 반대로 몬스터에게 공격을 당하면 사용자 캐릭터에서 공격 이펙트가 나타납니다.
에이치피는 캐릭터의 체력을 뜻하며 에이치피바가 체력의 양을 보여줍니다. 캐릭터가 몬스터에게 공격을 받으면 체력이 줄어듭니다. 엠피는 매직 포인트를 뜻하며 바닥에 떨어진 물약을 먹으면 엠피가 늘어납니다. 엠피가 모두 찼을 때 스페이스바를 누르면 필살기 공격이 시전됩니다. 한 스테이지에서 몬스터를 모두 없애고 출구로 나가면 다음 스테이지로 넘어갑니다. 몬스터에게 공격을 받아 체력이 영이 되면 게임이 종료됩니다.
이런 게임이군요.
어, 우리 어서 버그를 찾아보자고요.
음. 자, 그러면 버그를 찾아야 하니까 우리 게임을 먼저 해볼까요?
좋아요.
저 먼저 할게요.
네, 양보하겠습니다.
감사해요.
음,
저는 여기 오른쪽 화살표.
음, 대각선.
예!
재밌겠다. 어,
예!
저 버그 찾았어요.
예?
버그, 버그.
아니, 잠깐만요. 아, 맞았다.
아니, 게임 집중할 때가 아니에요, 연두님.
아니, 잠깐만, 말 시키지 말아보세요.
연두사원! 엠피바!
오, 이겼어, 이겼어. 에?
엠피바 안 움직이는 거 보여요? 어? 에이치바처럼 같이 움직여야 되는데 얘 혼자 여기 있잖아요.
아, 이렇게 같이 붙어서 움직였었는데.
어, 감쪽 같네요.
<laughs> 그러면 엠피바?
<laughs> 음.
엠피바 코드를 고치면 될까요?
첫 번째 버그.
엠피바.
음. 저기 있다.
짠.
코드를 보니까 어디 보자.
여기 있네. 이동하기 코드.
음.
사용자의, 그러니까 사용자가 이 캐릭터죠?
네.
캐릭터의 X좌표하고 캐릭터의 Y좌표에서 조금씩 옆으로 간 쪽으로 위치를 시키는 건데
음. 좌표는 맞는데 뭐가 잘못됐지?
왜 안 따라다니지? 에이치피바랑 좀 비교해볼까요?
따라다닌다? 어, 그게 힌트였어요. 한번 봅시다.
오.
아, 무한반복하기 안에 들어있네요.
음, 계속 따라다녀야 된다.
음.
연두님이 말을 잘하셨네.
계속 따라다녀야 되니까 그러면 이 엠피바의 요 이동하기 블록을 무한 반복하기 안으로 넣어주면 이 그럼 네, 좋아요.
어. 음, 고쳤는지 한번 봅시다.
어, 두 번째 버그?
이게 뭐야? 그렇네. 아까 멋있던 우리 던전의 전설 주인공이 안 보이는데요?
멋쟁이 신사가 없어졌네요. 어떡하지? 지금 고칠까요? 아니면 좀 이따가?
아, 일단 버그 확인부터 합시다. 고친 거 잘 고쳐졌는지?
좋아요. 엠피바 보이시죠?
어, 잘 따라다니네요. 고치기 성공! 아, 지금 배경 고칩시다. 그만하세요.
그럼 이번에는 배경?
배경. 응.
어, 배경.
네.
어, 어, 뭐야. 아무것도 없는데요?
그렇네. 그래서 우리가 깃발을 클릭했을 때 아무것도 안 바뀌었나 봐요.
음. 이렇게요?
음.
그러면 일단 배경 그림이 뭐가 있는지 한번 볼까요? 어?
음.
이거네.
그렇네요.
멋쟁이 기사님.
기사님. <laughs> 인트로 보여드릴 건 요거였으니까 배경 바꾸기로 해볼까요?
음, 이걸 클릭을 하면 무조건 배경을
음. 좀 멋쟁이 신사가 나오는 걸로.
<laughs> 인트로였죠?
네.
인트로로 바꾸기 해볼까요?
음, 잘했다.
눌렀다가 짠!
음, 좋아요.
오, 됐어, 됐어.
그럼 첫 번째, 두 번째 버그 다 고쳤네요.
이제 마지막 버그 남은 건가요, 벌써? 어, 우리 이러다 승진하는 거 아니에요?
제가 한번 찾아볼게요. <laughs> 꿈도 크다. <laughs>
<laughs> 사장님 되는 거 아니에요?
와, 우리가 하나 차릴까?
일단 세 번째 버그 찾고.
네. 저는 공격력 up. 저는 게임에 집중할 테니 버그를 찾아주세요.
네, 저도 게임에 집중할게요.
네?
<laughs> 알았어요.
<laughs> 그러면 안 돼요.
버그를 한번 찾아, 아, 버그 찾을게요.
승진하고 싶으시다면서요. 어.
좋아. 잘한다.
저 두 번째 스테이지. 음, 저는 헤드샷을 하겠어요.
능력 바뀔 때 방구 끼는 소리 같아요.
<laughs> 연두님 방금 소리 그런가 보다.
방구 같은 거 안 끼는데요? 안 죽어요. 두 번째 스테이지, 세 번째 스테이지 넘어갈 수 있을 것인가?
이걸로 합시다.
세 번째, 스-, 어?
세 번째 스테이지 왔어요.
잠깐만. 나 버그 찾은 것 같아요.
뭐야, 뭐야, 뭐요?
아니, 세 번째 스테이지인데 여기 보이, 보이시죠?
아, 어, 그렇네. 왜 이걸 안 바뀌었지?
스테이지 스프라이트로 한번 가볼까요?
음,
여기 있다.
네.
클릭. 어? 뭐야 이게?
왜, 뭐야, 이거?
객관식인가?
<laughs> 좋다. 아, 우리한테 이거 힌트를 주셨네.
모양을 스테이지 보면은 스테이지 일, 이, 삼, 사 해가지고 스테이지 지금 여기 십까지 있는데요.
음...
스테이지가 바뀔 때 모양도 바뀌어야 된다. 바뀐다? 아, 그래서 여기 이렇게 변수 블록이 있는군요.
아,
스테이지가 바뀌니까 당연히 스테이지 아닐까요?
너무 쉬웠나? 하긴 몬스터 클리어 수로 이게 모양을 바꾼다는 것도 이상해요.
말이 안 되고 킬 개수로 바꾸기도 말이 안 되고.
음, 그죠?
한번 해볼까요?
네. 마지막 점검.
이제 마지막 제가
네, 그래서 마무리 엔딩은 하세요.
예! 같이 봐요.
아, 좋아요.
이번에는 오른쪽 화살표
음, 관통, 관통.
관통 관통!
아이. 가만히 서 있어 봐야지.
어, 자신감?
어, 왜 다 피하죠?
이 꼼수 아닙니까?
안 돼! 예, 물약 하나 먹고 두 번째 스테이지로 가는데, 아,
응? 아, 스킬 보고.
헤드샷!
음.
오! 스테이지 투, 에이, 스테이지 투로 바뀌었어요!
고쳤다, 고쳤다, 고쳤다. 자, 두 개 확인. 엠피바 따라다니는 거, 스테이지 바뀌는 거.
그리고 배경화면이 멋진 기사님으로 바뀌는 것까지.
네, 인트로죠. 그거는 죽어야 확인할 수 있겠네요. 어, 어, 네.
아, 여러분 일부러 죽은 겁니다.
깃발 한번 눌러주세요. 아, 네. 완벽하다. 다 고쳤다!
오늘의 블로그를 확인하세요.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저희 오늘의 업무를 마무리했습니다.
아, 어, 왜 그래요? 저 뭐 잘못 건드렸나봐요. 뭐를? 게임이 또 이상한데요? 아, 연두님, 우리 고친 지 얼마나 됐다고! 어, 이러지?
어쩔 수 없죠. 구독자 여러분들이 도와주시겠어요?
부탁드릴게요.
네, 이 파일을 아래에 보이는 더보기란에 링크 걸어둘 테니까요. 버그를 찾아서 댓글 남겨주세요. 기다릴게요. 안녕.